어떠셨어요? 그 화면 보시니까 영화를 제가 잠깐 보여드렸는데, 괜찮죠? 한번 보실만 합니다. 꼭 한번, 시간 되시는 분들은 추석 연휴 기니까 한번, 안 보신 분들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화면이 바뀌었죠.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아까 그 화면을 그 카메라를 가지고 이게 용량이 너무 큰 것 같아요. 제가 써보니까 제가 한 7, 8분 정도 녹화를 했는데 용량이 생각보다 너무 커가지고 너무 느려지는, 속도도 느려지고, 그리고 이렇게 아이폰에 비해서 이게 썩 좋다는 느낌도 별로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아이폰을 고집하기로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나중에 어디 밖에 나가서 이렇게 좀 찍을 때, 그럴 때 좀 쓰기로 하고, 이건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아이폰 최고인 것 같아요, 요즘은. 그리고 달라진 게 또 있다면은 제 안경이 지금 바뀌었죠. 이게 예전에 이 기억, 이게 이 안경이죠. 제가 쓰는 게. 제가 이거를 왜 지금 안 쓰고 있냐면은 잘 안 보입니다. 지금 이제 돋보기예요, 이건. 저는 이제 리딩 글라스라고 돋보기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럴 나이가 됐습니다, 저희가. 그래서 웬만하면은 돋보기를 안 쓰고 싶지만 돋보기 티 나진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돋보기를 또 쓰고 있다. 그런 게 좀 달라졌고, 그리고 제가 추석 연휴 맞이 영화 한 편을 소개시켜 드렸고, 지금은 유튜브 하나를 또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최근에 발견한 건데, 그런 거 아세요? 불금쇼라고 아십니까? 불금쇼? 예전에 정영진하고 최욱하고 하는 되게 웃긴 거 있지 않습니까? 저도 그건 많이는 안 봤는데 잘은 모르는데 예전에 처음에 몇 번 보고 하여튼 정영진이 누군지는 알아요. 근데 이제 그 친구가 하는 일당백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 일당백. 그게 일생 동안 당신이 읽어야 할 100권의 책이라는 걸로 예전부터 팟캐스트를 했더라고요. 저는 이번에 알았는데 이런 게 있는 줄 아마 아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. 근데 여기에 되게 좀 이렇게 띠한 캐릭터를 가지고 어떤 여자가 한 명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정영진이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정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, 저도 이분 누군지도 몰랐어요. 정승민 씨라고 하던데, 이 양반 대단하신 양반인 것 같아요. 이 내공이 만만치 않은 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양반과 그 다음에 이 정영진과 그 약간 좀 띠한 캐릭터의 이 여자분, 요 셋이서 케미가 잘 맞고 되게 재밌어요. 웃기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못 봤던 책, 대부분이 못 본 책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 듣는 것도 좋고, 그리고 그냥 이렇게 저희 그 산책 나갔을 때, 우리 진저하고 같이 산책 나갔을 때 귓구녕에 꽂고 듣기 아주 좋은, 제가 보통 그 귓구녕 꽂고 나갈 때는 제가 도올 선생님 강의를 많이 듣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뭐 중용이라든지, 뭐 제가 지금 중용 그 강의를 보면서 책도 보고, 노자라든지 노자 들으면서 또 책도 보고, 그다음에 그 양반이 그 논어 강의할 때 또 논어 관련된 책도 보면서 이렇게 같이 그 양반이 쓴 책과 그 양반 강의를 같이 이렇게 보는 스타일인데, 그 양반 강의는 실제로 그냥 이렇게 안 보고 그냥 이렇게 그냥 귓구녕에 꽂고 이렇게 걸으면서 듣기에는 그분의 강의는 그렇게 만만한 강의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직접 화면을 보면서 심지어는 책까지 공부하면서 봐야 되는 거라서 예전에 그냥 이렇게 걸으면서 들을 때는 그 똑같은 걸 몇 번씩 듣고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일당백 이거는 아주 편하게 들을 수 있는, 그러면서도 뭔가 이렇게 몰랐던 걸 하나씩 배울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지금 이미 제가 한참 너무 늦게 알았기 때문에 이거를 엄청나게 쌓여 있어요. 들을 게. 그래서 이거 되게 재밌게 들을 수 있는 재미도 있고 또 뭐 하나씩 하나씩 건질 수도 있는 그러한 거기다. 그래서 여기서 제가 보다가 최근에 예전에 다시 봤던 국화와 칼이라고, 국화와 칼인가? 제목이? 국화와 칼이죠. 저 예전에 봤던 책인데 또 여기서 또 들으니까 또 다른 또 그 베네딕트인가? 그 이름이 뭐죠? 루스 베네딕트 아줌마가, 할머니가 쓴 저 책 저도 다시 한번 또 보게 되는 계기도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사기열전 뭐 이런 내용도 나오고, 그래서 참 재밌게 이렇게 들어볼 만한 그러한 거 하나 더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, 물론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습니다만 제가 느린 편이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또 무슨 일이 있었냐, 그 사이에 제가 책을 몇 권 좀 샀습니다. 요즘 집에만 있으니까 이 인터넷 쇼핑이 늘었어요. 그래서 책을 몇 권 샀는데, 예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왜 호주의 대표적인 1970년대 그 여성운동을 이끌었던 아줌마가 있습니다. 저메인 그리어라고 하는 1939년생, 저희 어머님하고 동갑이에요. 그리고 우리가 다루게 될 이 아마 밥 호크도 아마 그때 나일걸요? 제가 알기로는 밥 호크가 천 몇 년생이지? 밥 호크가? 잠깐만요. 제가 한번 찾아보고 갈게요. 이왕 시작한 김에.
밥 호크. 밥 호크가 아마 1930 몇 년생일 텐데, 이 양반 1929년생이군요. 아까 제가 1939년생 누구를 봤는데 누가 1939년이지? 한 명 더 있었는데, 아무튼 이 아줌마가 그 저메인 그리어라고 하는 이 그 호주의 그 여성 운동을 이끌었던, 페미니즘 운동을 이끌었던 이 아줌마가 쓴 The Female Eunuch이라고 하는 거세당한 여자들이라고 하는 책, 이렇게 이거 한 이런 책이 하나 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주문을 해서 받았어요. 이거를 한번 읽어보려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, 제가 또 영어가 많이 약해가지고 이 리딩이 굉장히 느립니다. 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그 내용이 만만치 않아요. 그 대사, 그 안에 그 단어들이나 이런 것들이 막 좀 생소한 단어들도 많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쉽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꼭 읽어보고 싶었던 책이어서 샀고, 틈나는 대로 조금 조금씩 읽어 나갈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샀던 책이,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책, 그 역사책 같은 거 보다 보면은 이 예전 그 고대 문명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 메소포타미아가 어디고, 뭐 히타이트가 어디고, 뭐 수메르가 어디고, 막 이런 내용들 나오면은, 야, 그게 뭐 어디냐, 뭐 그리스가 어디야, 그래, 그리스 뭐 어디, 그게 거기 어딘데, 어? 사실 이런 거 잘 모르다 보니까 그냥 뭐 그냥 휙 가잖아요. 그냥 이해도 안 되고. 그리고 뭐 중국의 뭐 예를 들어 전국 시대에 뭐 전국 칠웅이 있었다. 뭐 그 나라가 뭐 위진, 뭐 진나라가 어디 있고, 뭐 위나라가 어디 있고, 조나라가 어디 있고, 제나라가 어디 있고, 이런 것도 잘 모르잖아요. 위치나 이런 것들 대충은 뭐 어느 정도 알겠지만, 근데 그런 것들을 지도로 잘 표현돼 나온 책이 있습니다. 이 책은 제가 펭귄에서 나온 책인데, 이 책은 요거 보여드리나요? 여기 보시면은 그 지도로 고대 문명을 보여주는 책이에요. 이 책을 제가 그 도올 선생님 강의를 듣다가 이 책을 알았어요. 그래서 저도 너무 궁금해서 본 책인데, 여기 보시다 보면은 예를 들어 뭐 First Farmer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그 밀이 생산됐던 여기가 그 이라크, 이란, 시리아 이쪽이거든요. 여기가 그 유명한 그 비옥한 초승달 지대라고 하는 Fertile Crescent라고 하는 그 지역에 대한 게 그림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해가 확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왜 예전에 내가 세계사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배우지 못했을까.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제가 너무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게 저희 선생님들이 솔직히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좀 안 되겠습니다만 못할 건 뭐 있어? 저는 선생님 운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<laughs> 이렇게 하면 또 핑계인가? 공부 못한 핑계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좋은 자료를, 요즘 애들은 다 좋게 배우겠습니다만 이렇게 좀 좋은 자료로 좀 좋은 선생님들 밑에서 공부를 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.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요즘 들어서는. 요즘에 워낙 좋은 자료들이 많고 또 인터넷에서 워낙 좋은 강의들을 많이 듣기 때문에 나는 왜 그런 강의를 많이 못 들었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것 같아요, 요즘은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최근에 푹 빠져 사는 게 캠핑입니다. 캠핑. <laughs> 그래서 또 책을 한 권 샀어요. 이게 뭐냐면은 캠프, 이게 이제 10번째, 호주의 모든 그 웬만한 지역의 모든 전국, 호주 전국의 지도와 함께 그 지역의 유명한 괜찮은 캠핑, 이런 것들을 쭉 나온 거예요. 그래서 호주 전역을 다 커버하는 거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또 제가 이 지도 보는 걸 좋아해서 이 호주의 큰 지도책을 또 하나 샀어요. 이거 이제 제가 4wheel drive 이거 있죠. 이걸 타고 이제 제가 한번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책이랑 요 두 권을 샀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요즘 하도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다 보니까 이게 이 멜번이 이 락다운만 풀리면은 빨리 진짜 한번 캠핑 한번 나가야. 제가 캠핑 같은 거 잘 안 해보고 모릅니다. 제가 캠핑도 할 줄도 모르는데 이번 이 코로나가 사람을 많이 바꿔놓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한번 꼭 캠핑을 한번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요즘은 많이 하고, 그리고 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또 유튜브도 많이 보고, 그래서 한번 조만간 이 멜번에 이 락다운이 풀리고 나면은 조만간 이 락다운이 풀리고 제가 한번 직접 나가서 이 호주의 아름다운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꼭 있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요즘 저는 요렇게 살고 있었습니다. 또 무슨 얘기가 있을까요?